안녕하세요. 산들해TV입니다. 오늘은 아침 식사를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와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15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식사를 먹어야 하는 이유는 쾌변에 도움이 되고 에너지원을 공급받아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며 심장질환 예방과 두뇌활동 활성화, 체중 조절 등 건강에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버드 대학 의대 연구팀에서 아침을 거르면 비만과 고혈압, 뇌와 신체의 건강에 큰 영향을 끼쳐 발병 위험이 높다는 연구 결과를 저널지에 발표했는데요. 그만큼 아침 식사가 건강에 매우 밀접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15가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사과. 아침 사과는 공복에 먹으면 사과 속에 있는 펩틴 성분이 장을 건강하게 하고 나쁜 유산균 배출을 도와 혈압이 상승하는 것을 억제시켜줍니다. 또한 사과 속에 있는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변비 예방과 숙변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사과는 될 수 있으면 껍질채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 알칼리 식품인 감자는 위를 보호하는 녹말 성분이 위궤양 등 소화에 도움을 주며 비타민 함유량이 많아 고혈압 예방에 효과가 있으며 탄수화물도 풍부해 하루에 필요한 에너지를 축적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감자즙은 위장에 좋은데 보통 크기 감자 3개 정도를 갈아서 즙을 마시고 남은 찌꺼기는 전을 부쳐 먹으면 좋습니다. 꿀. 아침에 꿀을 먹으면 몸에 활력을 주고 피로회복, 갈증 해소에 좋으며 혈압을 내려주고 장 운동을 촉진시켜서 변비에 도움이 됩니다. 꿀은 대부분 당분으로 구성된 단당류이기 때문에 에너지원으로 흡수도 쉽고 영양가도 풍부합니다. 꿀은 아침에 먹으면 뇌 활동을 활성화하고 기분을 좋게 해주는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켜주고 취침 전에 먹으면 숙변을 도와줍니다. 요거트. 요거트에는 유산균이 많아 위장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프로스타글란딘 E2 성분은 궤양을 치료하고 흡연 및 음주 시 흡수되는 유해한 물질로부터 위 내벽을 보호해줍니다. 하지만 요거트를 밤에 먹을 경우 밤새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 숙면에 방해가 됩니다. 익힌 토마토.
토마토에는 라이코펜, 베타카로틴, 루테인 등 항산화 물질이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압은 오전 중에 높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를 돕는 성분도 있어서 소화력이 떨어지는 사람은 식후에 한 개씩 먹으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토마토는 혈압을 낮춰 몸을 차게 하는 작용이 있으므로 토마토를 생으로 먹지 말고 익혀 먹는 것이 좋습니다. 베리류. 베리는 세계 10대 푸드로 선정될 만큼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안토시아닌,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는 몸속에 쌓인 활성화산소를 없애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 혈압과 신진대사를 조절해주는 기능과 암 예방에도 효과적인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몸을 가볍게 하고 두뇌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며 공복 상태에서 섭취하면 효능이 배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또한 베리류를 함께 요거트에 넣어서 먹으면 아침 식사 대용으로 제격입니다. 양배추. 양배추는 위장 점막 강화에 도움을 주어 위염, 위궤양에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공복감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양배추를 삶아서 먹기도 하고 즙으로 갈아 마시기도 합니다. 당근. 당근은 비타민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즙을 내어 아침에 먹으면 활력 충전과 혈압 조절에 좋습니다. 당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배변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 장 활동을 도와줍니다. 베타카로틴은 당근의 껍질에 많기 때문에 껍질채 먹는 것이 좋고, 당근은 기름에 볶아주면 영양소의 흡수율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 이른 아침 공복 상태에 마시는 미지근한 물 한 잔은 노폐물을 배출시키는데 탁월한 효과로 밤사이 손실된 수분을 보충해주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차가운 물이나 커피, 주스는 위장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 달걀은 대표적인 저칼로리, 고단백의 완전식품으로 아침 식사로 먹으면 하루 동안 섭취하는 칼로리를 줄여주고 에너지 생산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피부와 두뇌 건강, 면역 강화에 좋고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줍니다. 오트밀.
영양분이 풍부한 귀리를 납작하게 만들어 가공시킨 오트밀은 외국에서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즐겨 먹는 음식입니다. 공복에 먹으면 위에 보호막을 형성해 산성분으로부터 위장 내벽을 보호해주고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해 혈관 속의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견과류. 호두, 잣, 아몬드, 땅콩 등 견과류에 있는 식이섬유는 배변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몸에 좋은 지방산이 풍부한 견과류는 아침 공복에 적당히 먹으면 소화 기능을 증진하고 고혈압, 심장질환, 당뇨와 같은 질병의 위험도 낮춰줄 수 있습니다. 하루에 너무 많은 양을 먹으면 소화나 비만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적당하게 섭취해야 합니다. 곡물빵. 곡물빵에는 탄수화물과 식이섬유, 단백질, 항산화 물질, 특정 비타민 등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들어있는데 아침 공복에 먹는 것이 가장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통밀빵과 매일 현미를 먹으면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수박. 수분 함유량이 많은 수박은 공복 시 부족한 수분을 보충하고 라이코펜과 시트룰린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몸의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화 산소를 제거해 눈 건강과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메밀. 양질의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한 메밀은 소화기관을 부드럽게 해주는 성분이 들어있어 공복에 먹으면 좋습니다. 또한 함량이 높은데 루틴은 성인병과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이며 이뇨작용을 원활하게 해주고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